오늘은 2025년 12월 트로트계 최대의 이벤트가 될 현역 가왕 3대 미스트롯4의 빅매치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프로그램이 동시에 방송되면서 벌어질 화제와 논란, 그리고 충격적인 출연 예정자와 관전 포인트까지 지금부터 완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올해 12월은 트로트 팬들에게 정말 특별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MBN의 현역 가왕3과 TV조선의 미스트롯4가 동시에 첫 방송을 시작하면서 치열한 시청률 경쟁의 막이 오를 예정입니다. 현역 가왕3은 12월 방송을 목표로 10월부터 녹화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시즌1 여성편, 시즌2 남성편에 이어 다시 여성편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반면 미스트롯4는 12월 17일 전후로 첫 방송이 예정되어 있어 두 프로그램이 정면 승부를 벌이게 되었습니다. 두 프로그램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기획 의도에 있습니다. 현역 가왕은 기본적으로 한일 가왕전에 출전할 국가대표 탑7을 뽑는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즉, 단순한 오디션이 아니라 국가 대항전을 위한 선발전의 성격이 강합니다. 반면 미스트롯은 순수한 트로트 오디션으로 새로운 트로트 스타를 발굴하는 것이 주목적입니다. 송가인, 정미애와 같은 대스타를 배출한 전통을 이어가려는 것입니다. 방송 시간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TV조선 미스트롯4는 전통적으로 목요일 밤 10시 시간대를 고수할 것으로 예상되며 MBN 현역 가왕3는 화요일이나 일요일 프라임타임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현역 가왕3에는 이미 화제성 있는 참가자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가장 주목받는 인물은 바로 은가은입니다. 미스트롯이 출신으로 이미 탄탄한 팬층을 보유한 그녀가 현역 가왕3에 도전할 것이라는 소식이 트로트계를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 다른 주목 인물은 정서주입니다. 복면가왕에서 보여준 뛰어난 실력으로 이미 차세대 트로트 대표주자로 인정받고 있는 그녀도 현역 가왕3 참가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제2의 전유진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기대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역 가왕1에서 전유진이 보여준 임팩트를 뛰어넘을 차세대 스타의 등장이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스트롯4도 만만치 않은 화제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슈가 된 것은 바로 최준희 섭외 논란입니다. 고 최진실의 딸로 유명한 최준희에게 제작진이 출연 제안을 했지만 그녀가 이를 단칼에 거절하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최준희는 자신의 SNS에 제작진으로부터 온 DM을 공개하며 제가 왜 나가는데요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유명세만으로 섭외하려는 제작진의 의도에 대한 비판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스트롯4에는 정말 실력 있는 참가자들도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아이돌 연습생, 뮤지컬 배우, 심지어 해외 거주 외국인 지원자까지 참가해 송가인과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관전 포인트는 바로 시청률 경쟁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흥미로운 패턴이 나타납니다. 현역가왕1은 첫 회 6.8%로 시작해 점진적으로 상승하여 최고 15%대까지 올랐습니다. 반면 미스트롯3는 첫 회부터 16.6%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출발을 보였습니다. 현역가왕2와 미스터트롯3의 대결에서는 초반에는 미스터트롯3가 앞섰지만 중반 이후 현역가왕2가 추격하며 박빙의 승부를 벌였습니다. 전문가들은 TV조선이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고정 시청자층이 더 탄탄하다고 분석합니다. 최근 몇 년간 시청률이 하락세인 것은 분명하지만 미스트롯3 19.5%, 미스터트롯3 19.1% 등 여전히 높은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MBN과 TV조선은 각각 다른 전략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MBN의 현역 가왕3은 한일 가왕전이라는 명확한 목표가 있어 스토리텔링에서 유리합니다. 국가 대항전에 출전할 대표를 뽑는다는 명분이 있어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MBN은 현역 가왕2의 성공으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박서진, 진해성, 에녹 등 스타를 배출하며 현역 가왕 브랜드의 파워를 입증했습니다. 반면 TV조선의 미스트롯4는 오랜 노하우와 제작진의 경험이 강점입니다. 미스트롯 시리즈를 통해 송가인, 정미애, 양지은 등 굵직한 스타들을 배출한 경험이 있어 캐스팅과 연출면에서 앞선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에 KBS도 트로트 프로그램에 뛰어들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거 KBS, SBS, MBC가 TV조선을 견제하기 위해 트로트 프로그램을 선보였지만 대부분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KBS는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와 같은 프로그램으로 트로트 시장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만약 KBS가 새로운 트로트 오디션을 준비한다면 3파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역 가왕3과 미스트롯4 두 프로그램 모두 방송 전부터 여러 논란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현역 가왕3의 경우 현역 가왕2의 공정성 논란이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예선 촬영 이후 본선에 추가 참가자가 갑자기 투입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공정성에 대한 의구심이 제기되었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은 이에 대해 명확한 해명을 하지 않고 있어 시즌3에서도 같은 문제가 반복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스트롯4는 최준희 섭외 논란으로 화제성만을 노린 캐스팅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히 유명세를 앞세운 섭외라는 지적이 나오면서 제작진의 기획 의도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청률 경쟁의 향방입니다. 과연 어느 프로그램이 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할지가 가장 큰 관심사입니다. 두 번째, 차세대 스타의 탄생입니다. 현역 가왕3에서 제2의 전유진이, 미스트롯4에서 제2의 송가인이 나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세 번째, 방송사별 차별화 전략입니다. MBN과 TV조선이 어떤 차별화 포인트로 시청자들을 끌어모을지 흥미롭습니다. 네 번째, 공정성 이슈입니다. 과거 논란들을 어떻게 해결하고 더 공정한 오디션을 만들어낼지가 관건입니다. 다섯 번째, 팬덤의 선택입니다. 기존 트로트 팬들이 어느 프로그램을 더 선호할지, 그리고 새로운 팬층을 어느 프로그램이 더 많이 확보할지 주목됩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번 빅매치에 대해 엇갈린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트로트 오디션의 전성기는 지났지만 여전히 안정적인 시청률을 보장하는 콘텐츠라며 두 프로그램의 경쟁이 서로에게 좋은 자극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반면 다른 전문가는 트로트 오디션의 과포화 상태를 우려하며 시청자들의 피로감이 누적되어 있어 예전과 같은 높은 시청률은 기대하기 어렵다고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12월을 뜨겁게 달굴 현역 가왕 3대 미스트롯4 빅매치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나름의 강점과 매력을 가지고 있어 어느 쪽이 승리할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중요한 것은 경쟁을 통해 더 좋은 프로그램이 만들어지고 더 많은 트로트 스타들이 배출되는 것입니다. 과거의 논란들을 교훈 삼아 더 공정하고 완성도 높은 오디션을 기대해봅니다.